Hello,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해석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지금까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주동 목투 구문과 사역 동사 구문을 바탕으로 영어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역 동사가 들어가는 실전 예문들을 가지고 해석 연습을 하겠습니다. 됐죠? 자, 주어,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자, 우리가 이걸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to부정사 제2 패턴, 제2 패턴이라고 했습니다. 또는 주, 동, 목, to 구문이라고 그랬어요. 됐죠? 자, 이 경우에 어때요? 이 경우에, 자, I want water to drink. 자, 이 경우에 이게 주동 목투 구문일까요? 아닐까요? 맞춰보세요. 다시 I want water to drink에서 이 구문이 주동 목투 to부정사 제2 패턴일까요? 아닐까요? 이 패턴 같은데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이거 뭐야? 주어, 동사, 목적어, to부정사니까 주동 목투 구문 아닐까? 주동 제2 패턴 아닐까? 왜 아니죠? 아니거든요. 왜 아니지? 반드시 주동, 목투 제2 패턴이 되기 위해서는 형태가 주동, 목투 구문으로 되어 있어서가 아니고요. 반드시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전제 조건. 그게 뭐냐면 목적어, 동사 뒤에 나오는 이 목적어하고 to부정사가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이 돼야 된다. 오케이? 그런데 물이 마신다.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돼요? 안 되잖아. 그러면 나는 원한다. 물이 마시기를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겠지. 이럴 때는 당연히 어때요? 나는 원한다. 물을 원해. 근데 무슨 물? 어떤 물? 마실 물 하면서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용법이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건데 다음 시간에 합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주동 목투 구문이 되기 위해서는, 오케이? 목적어하고 뒤에 to부정사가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이 돼야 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됐습니까? 자, 연습해 보겠습니다. 주어는 원한다. 복습하는 거예요. A가 B 하기를. 주어는 기대한다. A가 B 하기를.
주어는 좋아한다. A가 B 하기를. 즉 주어는 A가 B 했으면 좋겠다 라는 뜻이야. B 하는 걸 좋아한다고. 그 다음에 encourage 격려한다. 주어는 격려한다. A가 B 하기를. 오케이. force 주어는 강요한다. A가 B 하기를. 이런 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allow 허락한다. A가 B 하기를. 오케이? 또는 B 하도록. 야기시킨다. A가 B 하는 걸 야기시켜. 이런 식입니다. 해석 됐죠? order 명령한다. 이때는 입으로 자기 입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뭐뭐 하게 할 때는 이거는 에게라고 하는 게 해석이 자연스럽습니다. 주어는 충고한다. A에게 B 하기를, B 하도록. 주어는 명령한다. A에게 B 하도록. 오케이? 주어는 부탁한다. A에게 B 하도록 부탁합니다. B 해달라고 해도 되겠지? 이제 이쪽 부분에 여러분들이 국어 실력을 발휘해서 살짝만 응용해 주면 되는 거잖아요. 딱 고착화 시킬 필요는 없어. 그렇지만 A가 해석하는 이 목적을 해석하는 방식은 A가 또는 A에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가지고 자, 보자. 주어는 말한다. A에게 B 하도록 이런 식입니다. 됐습니까? 됐죠. 사역동사도 똑같은 주동 목투 구문에서 발생한 똑같은 패턴에서 발생한 하나의 변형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얘네들 뒤에는 동사 to를 안 쓰고 연결하기 위해서 to가 있어야 되지만 to를 안 쓰고 동사 원형을 쓴다 그랬고요. 지난 시간에 다 설명했는데요. 자, 제가 이거 사역동사란 말을 쓰는 걸 당연히 거북하지만 이미 고착화, 우리 한국 영어에서 이 개념, 이 용어 자체가 고착화 되었기 때문에 저도 그냥 할 수 없이 원래는 causative verb라고 해야 되는데요. 오케이? Causative verb라고 해야 되는데 할 수 없이 사역동사라는 말을 편의상 그냥 쓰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주어는 이때 have는 A가 B 하도록 시키는 건데요. 이거는 명령적으로 시킨 게 아니라 부탁하면서 시키는 거야. 그래서 이건 have가 나오면은 A가 B 하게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합시다. make는 시작. 강제성이 있어가지고 A가 A에게 B 하도록 시키다 또는 A가 B 하도록 시키다. let은 시작. 허락하다지. 허락하다라 말은 그냥 뭐뭐 하게, 뭐뭐 하게 냅두다 라는 뜻입니다. 알았지? 뭐뭐 하게 허락하다, 뭐뭐 하게 냅두다. 됐어요? 그래서 A가 B 하도록 허락하다, 냅두다 라는 뜻이고, 지각동사 보다 시작. A가 B 하는 걸 봅니다. 여기도 to를 안 쓴 이유 설명했죠. 자, 그 다음에 Watch도 A가 B 하는 걸 보다, hear A가 B 하는 걸 듣다, 그 다음에 A가 B 하는 걸 느끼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우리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꼭 우리가 해석만, 지금 해석 영문법이지만 우리가 꼭 해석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 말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글도 쓸 수 있어야 되잖아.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문장 만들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섯 개인데요. 여섯 개. 이거 끝나고 이제 사역동사가 들어가는 실전 예문 해석을 합니다. 어디 가지 마시고 이왕 들어왔으니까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나는 그에게 이사 좀 도와달라고 부탁했다. 항상 우리가 영어를 문장을 말할 때는 주어 쓰고 그 다음에 동사부터 딱 때려 박아놓고 그 다음에 동사가 저절로 동사 저절로 뒤에 어떤 말들을 나올지 동사를 가지고 우리가 그걸 기준으로 이렇게 전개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주어 시작. 나는 I입니다. 동사 찾아봐. 부탁했다. 다자가 들어간 부분을 찾아 이 말이야. 오케이? 물론 나중에 조금 더 고차원적인 영어로 들어갈 때는 완전히 그렇게 돼버리면 이것만 굳이 이 동사 다자가 들어간 부분을 잘라 이 부분을 선택해가지고 무조건 그걸 동사화 시켜버리면은 완전히 콩글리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선 기본 단계에서는 그렇게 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자, 보죠. 나는 자, 부탁했다. 부탁했다 어디 있어? 부탁했다. 뭐야? ask. 여기 있잖아. A에게 B한테 부탁했다. 좋습니다. 그러면 시작. I 부탁했다. 과거니까 어때요? asked. 오케이? asked. I asked. 그 다음에 또 주 A 뭐뭐에게 그에게 뭐뭐 하도록 도와달라고 부탁했다. 딱 주동 목투 구문이죠. 그러면 부탁했으면 누구에게 뭐 해달라고? 여기 뭐가 나와 되어 있어? 주동 목투 목적어 나와 되어 있지? 그에게 him. 오케이? 그 다음에 뭐뭐 해달라고 주동 목투 to. 그러면 도와달라고 그러면 to help야. 오케이? to. 응? 응. 뭘 도와줘? 내가 이사하는 거. To help me move. 오케이? 여기서 또 의미 덩어리가 형성돼가지고 help라는 놈은 또 뒤에 어때요? 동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그래서 I asked him to help me move 이러면 되는 거야. 나는 부탁했다. 그가 그에게 내가 이사하는 거 도와달라고. 됐죠? 어려운 거 없지? 자, 이번에 그녀는 아이들이 일찍 자기를 원합니다. 주어 시작. 그녀는 시작. She 동사 원한다. 원한다 뭐야? want입니다. 주어 3인칭 단수니까 s 붙여야 되겠지, 동사에다가. 주어 3인칭 단수가 뭔지 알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제3자인데 한 명일 때는 단수라고 하는 거야. 그럴 때는 동사에 s 붙인다. 현재형일 때는.
그러면 그런 원한다. 봐봐. 뭐 A가 뭐뭐가 뭐뭐 하기를 주동 목투구문. 아이들이 그러면 아이들 그럼 누구의 아이들이야? 그녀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일단 her 아이들 뭐 children 해도 되겠지만 kid 해야 되겠지? 여러 명이니까 s 붙였죠. She wants her kid 됐죠? 그 다음에 뭐 하기를 주동 목투 뭐 하기를 to 일찍 자기를 자다가 어떻게 일찍 자 sleep. 오케이? To sleep, to sleep early 이러면 되겠지. 오케이? 또는 to go to bed early 해도 될 것이고요. 됐죠? 그녀는 원합니다. 그녀의 아이들이 일찍 자기를. 됐죠? 그 다음에 3번. 우리는 그들이 제 시간에 도착하기를 기대한다. 주어 동사 시작. 우리 기대한다. 기대한다. expect. 항상 주어 동사, 동사를 딱 이렇게 먼저 탁 고정시켜 놓고 전개한다 이겁니다. 오케이? 한국말은 동사가 맨 뒤에 있는데 영어는 동사가 주어 다음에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어 쓰고 동사 쓴 다음에 나머지 그대로 전개시키면 된다는 겁니다. We expect 역시 우린 기대한다. 그들이 뭐뭐 하기를 주동 목투. 오케이? 그들 시작. 목적격 them 쓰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도착하다 시작. 도착하기를 to 도착하다 arrive. 오케이? arrive. 제 시간에, 제 시간에, 제 시간에. 오케이? on time 이러면 되지. 됐지? 응. 그러니까 도착하기를 차근차근, 차근차근 도착하기를 기대해 이러면 되잖아. 그리고 언제? 제 시간에 이렇게 나는 거지. 오케이? 제 시간에 도착하다 제 시간에 한다고 해야 제 시간을 굳이 앞에 쓰려고 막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차근차근. 그 문장이 명령한 대로, 맥락이 명령한 대로 따라가는 거야. 우리는 기대해 그들이. 그러면 그들이 제 시간에가 먼저야? 도착하려가 먼저야? 도착하기를. To 중요한 것부터 먼저 써는 거야. To arrive. 오케이? 도착하기를. 그 다음에 나머지 수식어. 전치사 구, 전치사가 들어가는 것은 이거는 문장에서 의미적으로는 당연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수식어에 불과하기 때문에 일단 어때요? 뒤로 빼죠. 중요한 것부터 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엄마는 나에게 방을 청소하게 했다. 아, 이게 바로 이제 뭐야? 뭐뭐 하게 했으니까 사역동사 개념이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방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엄마가 야, 빨리 방 청소해. 안 하면 죽일 거야. 안 하면 용돈 안 줘. 이러면 해야 되겠지. 그럴 때는 어때요? had가 아니라 have가 아니라 뭡니까? 예, make를 쓰면 좋겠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시작. 엄마, mom, mom. 그 다음에 어때요? 뭐뭐 하게 했다. 뭐뭐 하게 했다. 자, 뭐야? make, had가 아니라 뭐? 강제로 시켰으면 make. 과거니까 made입니다. A에게 뭐뭐 하게. 오케이? 그럼 시작. made me. 그 다음에 뭐 하나 됐어? 주동 목투 구문에서 사역동사 때문에 동사 원형 쓴다 그랬지? 그래서 청소하다 나와야 되겠지? clean. 오케이?
Clean. 방을 청소해. 누구 방을 청소해? 내 방을. Clean my room. 이러면 됩니다. 오케이? 자, 시작. 엄마는 시켰습니다. 나에게 내가 청소하도록 나의 방을. 됐죠? 그 다음에 5번. 나는 그가 내 휴대폰을 쓰게 해줬다. 뭐뭐 쓰게 해줬다? 뭐야? 뭘 쓰면 되겠어? 뭐뭐 하게 해줬다? 예. Let 쓰면 되겠네요. 동사. 그죠? 자, 그러면 시작. 나는 I, 오케이? 해줬다. Let. Let의 과거는 let, let, let 똑같이 변합니다. Let, let, let. 오케이? 해줬다. 이게 과거형입니다. 그 다음에 과거입니다. Let. 원형, 과거형, let. 과거 분사도 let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I 해줬다. Let. 뭐뭐 해줬다. 뭐뭐 하게 해줬다. Let. 오케이? 누가 뭐 하는 걸 목적격, 목적어 시작. 그가, 그가라고 해서 he 쓰면 안 되지. Him. 그 다음에 나는 그가 뭐 하는 걸 해줬다? 쓰게. 뭐야? 휴대폰을 쓰게 했다는 얘기야. 그럼 뒤에 뭐야? 주동, 목 to 구문해서 사역동사에서 to가 안 나오니까 동사 나와야 되겠지? 동사 원형 시작. 쓰다가 뭐야? Use, use, use. 그 다음에 내 휴대폰 I let him use. 나의 휴대폰. 그럼 시작. My 휴대폰, cell phone. 오케이? 이러면 되겠지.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상사는 우리를 늦게까지 일하게 했다. 상사가 야, 너희들 늦게까지 좀 늦게까지 일을 해 라고 강제로 한 게 아니고 야, 오늘 일이 바쁘니까 좀 늦게까지 일 좀 늦게까지 하자 라고 부탁했을 때 그게 낫겠지. 그럴 때는 make, make가 아니라 뭐야? have를 쓰면 좋겠지? have. 뭐뭐 하게 하다. 오케이? 그래서 상사 my boss. 오케이? My boss. 이때는 이제 우리니까 our boss 할까요? 오케이, 좋아요. 우리가 나왔으니까 our boss, our boss. 동사 하게 했다. 뭐라? 아까 뭐라 했지? 강제로 시킨 게 아니고 부탁적으로 시킬 때니까 시킨 거니까 have겠지. 근데 과거니까 어때요? Had. 오케이? A가 B 하도록 하다. 우리 목적어. 오케이. 주동 목투구 목적어 시작. Us 우리에게. 오케이? 우리를 늦게까지 일하겠다. 우리에게 늦게까지 일하게 시켰다는 거죠? 시켰다. 늦게 일하다. 시작. 주동 목투. 근데 to가 빠진 오케이 동사 원형. 일하다 뭐야? 시작. Work. 됐죠? 늦게까지 late 이러면 되겠지. 우리의 상사는 부탁시켰습니다. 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늦게까지 일하도록. 오케이? 됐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런 말 쓰잖아요. 어? 일상생활에서 나는 네가 나의 파티에 와주길 바래. 오케이? 나의 생일 파티에 하잖아요. 그럼 나는 바란다. 시작. I want. 네가 뭐 하기를? You. 그 다음에 어때요? To come to my birthday party. 이러면 되잖아요. 오케이? 이런 말을 우리가 일상에서 쓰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유용한 우리가 구조가 되겠습니다. 됐죠? 됐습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바로 12강으로 이어집니다.